내 귀는 왜 하늘색일까? 옛날에 귀가 하늘색인 작은 토끼가 살았어. 작은 귀가 다른 토끼들의 귀와 색이 다른 걸 알아차렸을 때 작은 토끼는 부끄러웠어. 작은 토끼는 남들이 없는 데서 혼자 놀곤 했어. 하늘의 달님만이 작은 토끼의 친구였어. 달님에게 걱정을 털어놓았지만 달님은 잠자코 있었어. 아무도 나를 모르는 아주 먼 곳으로 갈 테야. 작은 토끼는 생각했어. 작은 토끼는 길을 떠났어. 달님만이 길 동무였지. 하지만 어디를 가든지 작은 토끼의 귀는 눈에 띄었고 작은 토끼는 비웃음을 받았어. 난 어디에도 속하지 못해. 하늘색 귀 때문이야. 난 불행해. 작은 토끼는 생각했어. 작은 토끼는 농부의 집에서 굴뚝 청소부 모자를 보았어. 바로 이거야. 내게 꼭 필요한 거야. 작은 토끼는 생각했어. 그러고는 굴뚝 청소부 모자 속에 하늘색 귀를 숨겼지. 작은 토끼는 굴뚝으로 올라가고 빗자루로 쓸고 난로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법을 배웠어. 이제 나는 굴뚝 청소부야. 작은 토끼는 말했어. 어느 날 작은 토끼의 모자가 굴뚝에 걸려 벗겨졌어. 다른 굴뚝 청소부들이 작은 토끼의 하늘색 귀를 보고 말았지. 굴뚝 청소부들은 크게 웃으면서 소리쳤어. 넌 굴뚝 청소부에 맞지 않아. 그러자 작은 토끼는 창피해서 그곳에서 달아났어. 달님만이 작은 토끼의 길동무였지. 작은 토끼는 식당에서 요리사 모자를 보았어. 바로 이거야. 내게 꼭 필요한 거야. 작은 토끼는 생각했어. 그러고는 요리사 모자 속에 하늘색 귀를 숨겼지. 작은 토끼는 냄비를 다루고 채소를 삶고 고기 굽는 법을 배웠어. 이제 나는 요리사야. 작은 토끼는 말했어. 어느 날 작은 토끼의 모자가 수프에 빠졌어. 다른 요리사들이 작은 토끼의 하늘색 귀를 보고 말았지. 요리사들은 크게 웃으면서 소리쳤어. 넌 요리사에 맞지 않아. 그러자 작은 토끼는 창피해서 그곳에서 달아났어. 달님만이 작은 토끼의 길동무였지. 작은 토끼는 헛간에서 정원사 모자를 보았어. 바로 이거야. 내게 꼭 필요한 거야. 작은 토끼는 생각했어. 그러고는 정원사 모자 속에 하늘색 귀를 숨겼지. 작은 토끼는 땅을 파고 나무를 심고 꽃 돌보는 법을 배웠어. 이, 이제 나는 정원사야. 작은 토끼는 말했어. 어느 날 바람이 불어서 작은 토끼의 모자가 날아가 버렸어.
다른 정원사들이 작은 토끼의 하늘색 귀를 보고 말았지. 정원사들은 크게 웃으면서 소리쳤어. 넌 정원사에 맞지 않아. 그러자 작은 토끼는 창피해서 그곳에서 달아났어. 달림만이 작은 토끼의 길동무였지. 작은 토끼는 서커스 공연장에서 어리광대 모자를 보았어. 바로 이거야. 내게 꼭 필요한 거야. 작은 토끼는 생각했어. 그러고는 어리광대 모자 속에 하늘색 귀를 숨겼지. 작은 토끼는 트럼펫을 불고 비틀비틀 춤추고 얼굴 찡그리는 것을 배웠어. 이제 나는 어릿광대야. 작은 토끼는 말했어. 어느 날 원숭이가 작은 토끼의 모자를 훔쳐갔어. 다른 어리광대들이 작은 토끼의 하늘색 귀를 보고 말았지. 어릿광대들은 크게 웃으면서 소리쳤어. 넌 어릿광대에 맞지 않아. 그러자 작은 토끼는 창피해서 그곳에서 달아났어. 달림만이 작은 토끼의 길동무였지. 작은 토끼는 다리 아래에서 방랑자 모자를 발견했어. 바로 이거야. 내게 꼭 필요한 거야. 작은 토끼는 생각했어. 그러고는 방랑자 모자 속에 하늘색 귀를 숨겼지. 작은 토끼는 빈둥거리고 그늘에 눕고 꿈꾸는 법을 배웠어. 이제 나는 방랑자야. 작은 토끼는 말했어. 그런데 어느 날 강물에 작은 토끼의 모자가 떠내려갔어. 다른 방랑자들이 작은 토끼의 하늘색 귀를 보고 말았지. 방랑자들은 크게 웃으면서 소리쳤어. 넌 방랑자에 맞지 않아. 이제 작은 토끼는 달아나는 것에도 모자를 쓰는 것에도 지쳤어. 작은 토끼는 숲속에 있는 연못가에 앉았어. 나는 굴뚝 청소부에도 맞지 않고, 나는 요리사에도 맞지 않고, 나는 정원사에도 맞지 않고, 나는 어릿광대에도 맞지 않고, 나는 방랑자에도 맞지 않아. 도대체 나는 뭐지? 바로 이때 달이 떠서 연못을 비추자 연못은 거울로 변했어. 작은 토끼는 거울에서 또 다른 토끼를 보았어. 자기 자신이었지. 이 토끼는 귀가 하늘색이었지. 작은 토끼는 달빛 속에서 하늘색 귀를 오랫동안 보았고, 그럴수록 하늘색 귀가 더욱 마음에 들었어. 문득 작은 토끼는 깨달았어. 자기의 불행은 하늘색 귀 때문이 아니라 하늘색 귀를 부끄러워하는 마음 때문이란 걸 말이야. 작은 토끼는 집을 향해 달렸어. 달림이 길동무였지. 길에서 작은 토끼는 방랑자들, 어릿광대들, 정원사들, 요리사들, 굴뚝 청소부들을 만났어. 작은 토끼는 자랑스럽게 하늘색 귀를 보여줬어. 아무도 작은 토끼를 비웃지 않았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작은 토끼는 기뻤어. 그동안 이것저것 배웠거든. 굴뚝을 올라가고 빗자루로 쓸고 난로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냄비를 다루고 채소를 삶고 고기를 굽고 땅을 파고 나무를 심고 꽃을 돌보고 트럼펫을 불고 비틀비틀 춤추고 얼굴을 찡그리고 빈둥거리고 그늘에 눕고 꿈꾸는 것을 배웠거든.